예, 지난, 지난 시월 이일에 영등포 경찰서가 저를 체포 구금했습니다. 집 도로 앞을 수사관들이 막고서 저가 탄, 저가 남편과 함께 타고 있는 차를 정지시켜서 저는 무슨 큰 강력 사건이 발생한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체포영장을 보여주면서, 어, 강제로, 강제로라는 말은 좀, 어, 수정하겠습니다만 저를 지하 이 층 주차장으로 데리고 가서 집행했습니다. 시월 이일에 저와 함께 체포 이렇게 수갑을 차고 체포 구금된 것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과 이 대통령실은 제가 대통령의 철학과 가치와 맞지 않다고 해서 저를 물러나라고 했습니다. 제가 사퇴하지 않으니까 기관까지 없애버리고 저를 자동으로 면직시켰습니다. 이것이 이재명 대통령이 말한 국민 주권 국가입니까? 저를 체포하고 구금하는 데는 국민도 없었고 주권도 없었습니다. 사법부에서, 법원에서, 대한민국 어느 한 구석에서는 자유민주주의가 살아있다는 것을 입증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심사에서 어떤 점
앞에 앞에 완전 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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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안 보여요.
자, 너무 붙으시면 안 됩니다. 너무 붙으시면 안 돼요.
이진숙 위원장님, 힘내세요.
지난 시월 이일에 영등포 경찰서가 저를 체포 구금했습니다. 체포영장을 보여주면서 강제로, 강제로라는 말은 좀 수정하겠습니다만 저를 지하고 구금하는 데는 국민도 없었고 제가 체포 이렇게 수갑을 차고 체포합니다.
의원님, 의원님 통로가 좁습니다. 섞여, 섞여주세요, 의원님.